방탄소년단이 미국에서도 추석 V LIVE를 시작했습니다. 인터넷이 좋지 않은 만큼 중간에 강제 종료되어 4번이나 다시 시작된 V LIVE였는데요. 그러한 상황에서도 계속해 팬들과 소통을 하려던 방탄소년단의 노력이 팬들을 감동하게 했습니다. 방탄소년단은 미국에 도착하고 난 직후부터 무대 녹화를 하고 2시간 뒤 헤어 메이크업을 받고 야외 촬영까지 했다고 합니다. 그 뒤 유엔 연설을 끝마치고 미국 뉴욕 메트로폴리탄 미술관을 찾는 등 라이브로 여러 모습들이 공개되며 팬들은 바쁜 방탄소년단의 일정을 라이브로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이러한 일정 속 방탄소년단의 체력은 괜찮을까요? 먼저 슈가는 아직 시차가 안 맞아서 고생이라는 말을 꺼내는데요. 반면 지민과 정국은 시차가 너무 잘 맞는다고 얘기했습니다. 말 그대로 시차가 잘 맞는 것이라면 너무나 안심되는 내용이지만 이어지는 방탄소년단 멤버들의 말이 마냥 안심할 수는 없는 내용이었는데요. 앞서 지민은 걱정되는 멤버로 꼽히며 잠을 자지 않는다라는 말을 들었습니다. RM과 진은 오전 10시에 겨우 잠이 드는 지민의 모습을 보기도 했다는데요. 추석 V LIVE 중 제이홉은 지민이는 거의 일상이 미국적인 시차 아니야 라고 말했고 RM은 지민이는 원래 뉴욕 시간으로 잔다고 증언했습니다. 이에 지민은 웃으며 잠자는 시간은 LA가 베스트였고 여기도 나쁘진 않아 라고 답했습니다. 이어 RM은 지민씨 좌우명 있잖아요. 잠은 죽어서 자는 거다 라고 말했습니다. 지민은 이 같은 말에 금시초문이라는 반응을 보이며 형 그래도 잠은 자야죠. 왜 죽어서 자요? 라고 말했는데요. 이에 대해 RM은 하도 안 주무시길래 그런 줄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지민은 그제서야 RM의 말뜻을 알았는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이를 본 팬들은 미국에서라도 잘 잔다고 하니 다행이다. 한국에서도 제때 잠에 들었으면 좋겠다. 꿀잠길만 걸어야지. 지민이 미국 시차로 생활한다는 게 웃기면서 걱정된다 등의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